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월 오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두 시 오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에스에프에이고요. 코드번호 공오육일구구입니다. 자, 일단 반도체, 어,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 산업을 하고 있다. 어, 이 회사 아, 산업 자체를 좀 보면은, 자, 스마트 패키징 솔루션 산업, 반도체 패키징 산업을 주된, 어, 산업을 영위를 한다. 자, 이런 것들을 좀 보면은 일단은 티에스엠씨 그리고 삼성, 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삼성 쪽에, 어, 관련된, 어, 삼성 디스플레이 쪽으로 좀 연관되어 있는, 어, 그런 서-, 어, 그런 기업입니다. 어, 자회사로 일단은 S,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있고요. 자, 최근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상승을 하면서 조금 이제 보합권으로, 어, 좀 추세가 밀집되고 있는, 좀 심상치 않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어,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서는, 어, 상승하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어, 등락이 상당히 조금 우려감이, 어, 좀 변동성이 좀 컸었습니다. 어, 컸었는데 일단 중요한 부분들은 에스에프에이의 반도체가 실적을 잘 내준다 이렇게 되는 것 같은 경우에 일단은 당연히 에스에프에이가, 어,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겠죠. 어, 어, 그런 부분들이고 실적, 실적에 대비해 가지고 지금 주가가 좀 상당히 최근에 올라온 부분들이 좀 어느 정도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직까지는 저렴하지 않을까. 어, 피이알이 열한 배 수준에서 요즘 이, 이 이십 년도 한 해로 보는 것 같은 경우에서는 단기 순이익이 조금 줄기 때문에, 어, 이피에스가 조금 낮아지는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있지만 올해 사천억이랑, 어, 사천오백억 원으로, 아, 사천오백 원이랑 사천, 어, 그러니까 사천이십칠 원이랑 사천오백이십이 원까지, 어, 이전에 십구 년도에 영업이익을 좀 늘려나, 늘려나가는 그런 회복하는, 어, 한 해가 될 것이다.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조금, 어, 힘든 모습을 좀 보여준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어, 들긴 해요. 자, 뭐 매출이 소폭 늘었지만 원가 상승과 판관비 증가로 영업이익이 좀 감소됐다. 뭐 코로나 때문에 뭐 그런 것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좀, 어, 들긴 하는데, 자, 이천이십 년도 이차전지 사업 확대를 위해서 해외 법인 설립해, 어, 신규 연결 회사를 또 만들어 놨다. 자, 이런 부분을 보니까, 어, 시스템 반도체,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 뭐 그런 부분들을 좀 보면 앞으로도 좀 이제 올해 반도체, 어, 또 슈퍼사이클이 또 오려고 하면서 코로나가 지나고 경기 회복이 또 진행이 되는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본다면, 어, 충분히 또 실적적인 부분들이 조금 이제 예상치보다 좀 가파른 그런 실적이 좀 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주긴 합니다. 에스에프에이가 뭐, 음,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좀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자, 후공정 분야의 반도체 조립 테스트, 어, 이런 부분들 어, 주목을 해서 좀 올라가는 부분들이죠. 결국에 에스에프에이가 수혜를 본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수혜를 본다고 하는 것 같으면은 에스에프에이도 어, 같이 수혜를 본다라는 것들이죠. 그리고 더군다나 어, 에스에프에이는 반도체 후공정 뭐 그런 부분밖에 없는데, 이차전지 사업 확대를 위해서 에스에프에이는 뭔가 어, 지금 지분 연결 회사를 또 설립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어, 단, 장기적인 모멘텀적인 부분에서 좀 플러스 알파로 가산점을 좀 받을 수 있는 상황들이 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우리 지배구조를 좀 보면은 여기 에스에프에이가 있고요. 어, 여기 밑에 이런 식으로 쭉 깔려 있습니다. 어, 이 지주사죠. 그러니까 삼성으로 치면은 삼성물산, 어, 물산이고, 어, 에스에프에이는 삼성전자, 뭐 그리고 뭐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 뭐 등등등등등등 이런 식으로 어, 이 지주사다, 중간 지주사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부분에서 에스에프에이가 좀 이제 특히 여기 이 부분에, 자, 여기 자, 사만 오천 원, 어, 사만 오천 원 이, 이 부분에 지금 돌파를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곤 있는데, 여기 안에서 좀 안착을 하려고 하는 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만 오천 원과 여기 안에서 당분간 박스권의 흐름들을 좀 보여주지 않겠는가. 그 과정 중에 여기를 좀 이탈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차익 실현을 조금 하시고, 이 하단 부분, 하단 부분에, 어, 이 저항 좀 지지 구간을 좀 테스트 확인을 한 다음에, 하단 부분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어, 테스트를 한 다음에, 어, 결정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자, 이 정도까지도 뭐 용납, 예, 좀 어느 정도 감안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안착을 하고 있으니까 다음 주에 이 부분에서 움직임들을 살펴보면서, 어, 전략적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제가 이, 어, 저는 일단은 주가 자체를 여기에서 앞으로 움직임을 보이고 여기 올라갈 겁니다 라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안 드리거든요. 이거는 보면서, 어, 측정을 해봐야 돼요. 지금 여기 이 부분까지는 좀, 어, 확실하지 않은 애매한 자리긴 합니다. 매물대가 어느 정도 좀 있는 그런 상황들이라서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매물대가 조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돌파를 할지는 이 구간에서 지켜볼 필요가, 필요가 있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조금 유동성 있게 좀 변동성이 좀 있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 주가 움직임들을 좀 살펴보면서, 어, 다음 주 브리핑을 한번 좀 이어가, 이어가 볼 수 있도록, 어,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어, 무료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로 검색하셔가지고 홈페이지 어, 들어오게 되시면 라이브 깜빡깜빡 거리는데 밑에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어, 게시판을 통해서 종목을 추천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게시판으로 들어오게 되시면 어, 이날 같은 경우는 장이 좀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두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일곱 시 한 사십 분, 아홉 시 이전에 뉴욕 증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아홉 시가 딱 땡 치면은 현, 영풍제지 현재가 어, 육천육백오십 원, 일 차 목표가 육천팔백오십 원, 손절가 육천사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아홉 시 삼 분에 어, 지엔원에너지 현재가 삼천이백팔십 원, 일 차 목표가 삼천삼백팔십 원, 손절가 삼천백이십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두 종목 어, 추천드렸습니다. 자, 추천드리고, 어, 아홉 시 오 분에 어, 영풍제지 바로 일 차, 일 차 목표가를 돌파를 하면서 추가 상승하고 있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호가와 차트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그리고 지엔원에너지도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종목 추천하여 두 종목 추천, 모두 수익이 냈다. 그리고 또 가지고 있는 종목이 있으면은, 어, 여기 또 이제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 있다, 이렇게 또 알려드리거든요. 어, 저희가 매일매일 조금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고, 어, 그날 바로 결정을 지을 수 있는 종목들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좀 단기 종목이라는 점, 어, 참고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우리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 어, 리딩을 통해서 또 상세하게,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종목들이 하루에 세 종목, 어, 두 종목이 나갑니다. 장이 안 좋을 때는 두 종목 나가는데, 어, 이렇게 수익률, 어, 솔직하게 손실이 난 종목들이 어떻게 손실이 났다, 어, 그런 것들, 어, 이렇게 수익률을 통해서 표를 통해서 승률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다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필요하신 분들 단기적으로 좀 뭔가 난, 어, 공부라든가, 어, 좀 수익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